안녕하세요. 청주 서울아산항외과 대표원장 오세헌입니다. 저희 병원에 오시게 되거나 아니면 홈페이지를 찾아보시면은 미추마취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희 병원이 대장항문외과 전문병이다 보니까 미추마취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항문 쪽을 수술할 때 보면은 마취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척추마취가 있고, 그 다음에 미추마취라 해서 꼬리뼈 마취가 있고, 이제 국소마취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척추마취나 미추마취, 국소마취 다 같이 하고 있는데, 어떤 장점이 있냐 하면, 우선 척추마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반신 마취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마취 후에 또 수술 이후에 8시간이나 그 이상 누워 계셔야 되시는 부분들이 있고, 또 두통이나 소변 보시는데 힘드신 여러 가지 합병증 같은 것들이 생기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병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미추마취, 즉 꼬리뼈 마취 같은 경우에는 우선 마취 후에 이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되면은 마취에서 회복되신 부분들이 있고, 항문만 이렇게 간단하게 마취가 되기 때문에 하반신 쪽이 다 마취되는 이런 불편한 부분들은 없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일부 어떤 환자분들은 미추 마취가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저희가 국소 마취를 같이 병행해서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수술하실 때 미추 마취나 이런 꼬리뼈 마취가 웬만하면 다 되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수술할 때 마취가 잘 안 된다든지 이런 걱정 같은 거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보통 4시간에서 5시간, 길게는 한 6시간 정도 병원에서 안정을 취하시다가 퇴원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오전에 수술하시게 되면은 오후에 안전하게 퇴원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꼬리뼈 쪽에 미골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람들마다 해부학적 구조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마취가 잘 되게끔 그 모양이 항상 잘 돼 있는 건 아니고, 주사 바늘이 마취가 되는 그 공간 안에 잘 들어가는 분들도 있고, 그 공간이 좁으셔가지고 마취가 잘 안 되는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저희는 초음파라는 이런 기구를 가지고 마취하기 전에 그 해부학적인 그 구조까지 다 확인해 본 다음에 마취와 같이 눕게 되는데, 혹시라도 안 되시거나 아니면 그 공간이 굉장히 협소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국소 마취를 같이 병행해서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수술을 잘 받고 나오실 수 있도록 저희 병원에서는 진행하고 있습니다. 병원들마다 살짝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거의 대동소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대장항문 질환의 진심인 청주에 있는 서울아산항외과 대표원장 오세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